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에는 숏, 씬, 시퀀스를 실제로 어떻게 구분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알쓸영사 시간에 다뤘듯이 영화의 시간 단위는 3000에서 4000개의 숏이 120개 내외의 씬으로 정리되고 마지막으로 25개 내외의 시퀀스로 최종 결합하면서 한 편의 영화가 탄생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영화의 구체적인 예를 통해 어떻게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하고 결합하는지 실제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할 줄 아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과정이 영화를 분석하는 첫걸음이자 시나리오나 연출 등 영화 창작 활동에 꼭 필요한 든든한 디딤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하는 작업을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집중력입니다. 이는 마치 틀린 그림 찾기를 하는 게임과 비슷한데요. 나란히 보이는 두 장의 이미지를 서로 비교하며 틀린 곳을 발견하는 작업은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하는 분석 과정과 매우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면을 구분하는 노하우는 의외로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에 집중하며 영화의 장소, 시간, 행동, 상황 등이 연속되지 않고 단절되는 순간을 포착해내면 됩니다. 리차드 기어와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을 맡은 1990년대 로맨틱 코미디의 명작 귀여운 여인을 분석하면서 본격적으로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분석할 장면을 이해하기 위해 간략히 영화의 스토리를 요약해 볼까요? 에드워드는 재정이 어려운 회사를 인수 합병해서 다시 되파는 기업 M&A 전문 사업가입니다. 어느 날 기업 인수차 비버리힐스에 방문한 에드워드는 콜걸인 비비안의 도움을 받습니다. 구김살 없고 천진난만한 그녀에게 호감을 느낀 에드워드는 일주일 동안 자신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동석하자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에드워드의 제안을 기꺼이 수락한 비비안은 드레스를 사기 위해 로데오 명품 매장에 갔지만 콜걸 특유의 복장을 본 점원에게 무시를 당하며 옷을 사지도 못하고 돌아오게 되지요. 그 소식을 듣고 화가 난 에드워드는 다음날 비비안을 데리고 다시 로데오 명품 거리로 향합니다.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속물 점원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기 위함이죠. 자, 우리가 오늘 분석할 영상이 바로 명품 거리에서 에드워드와 비비안이 쇼핑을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에서 숏이 언제 바뀌는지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눈치채셨나요? 에드워드가 비비안에게 매장에 들어가기 전 씹고 있던 껌을 뱉으라고 대사한 후 화면은 두 사람의 얼굴을 크게 잡아주다가 거리 전체를 보여주는 화면으로 바뀐 후 비비안이 거리에 껌을 퇴 하고 뱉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이제는 확실히 보이죠? 이 변화된 화면 사이사이, 즉 컷과 컷 사이의 장면이 바로 숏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숏은 두 사람이 신호등을 건너 매장 앞까지 도착할 때까지고, 두 번째 숏이 비비안이 껌을 뱉는 장면인 것이죠. 그런데 사실 처음 영화를 볼 때 이 변화를 감지하는 것은 숙련된 분석가라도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영화를 보면서 관객이 숏을 구분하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처음 보는 영화인 경우 주로 줄거리에 집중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영상의 디테일한 변화를 알아차리려는 노력을 굳이 하지 않게 되죠. 숏을 구분하기 어려운 두 번째 이유는 숏과 숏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할리우드를 비롯한 대부분의 상업 영화는 관객들이 영화를 볼 때 영상의 끊김, 즉 컷을 의식하지 못하게끔 편집하는 불가시적 편집을 기본 영상 편집 방식으로 채택합니다. 이로 인해 관객들은 해당 장면이 편집이 되었는지조차 알 수 없게 됩니다. 마치 투명인간처럼 눈에 안 보이는 편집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가 본 장면 역시 숏과 숏의 변화를 관객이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게끔 두 주인공 사이를 행인들이 걸어가며 가리는 모습을 보여준 후 장면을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숏을 구분하는 요령을 알았으니 다음 장면도 숏을 분리해 볼까요? 비비안이 껌을 뱉은 후 화면은 다시 작아지며 카메라는 매장으로 들어가는 두 사람을 크게 잡아줍니다. 그런 후 매장 안으로 들어가죠. 이 장면이 세 번째 숏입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매장 안에 들어가 점원에게 주문하는 에드워드와 비비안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고민이 생깁니다. 과연 이 장면을 숏 4라고 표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거리라는 공간에서 실내 공간으로 장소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씬 2에 속하는 첫 번째 숏이라고 부르는 게 나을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씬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씬은 숏이 여러 개가 모인 큰 단위로서 동일 장소, 동일 시간 내에서 이루어지는 일련의 사건, 상황, 액션이나 대사같이 하나의 주가 되는 행위가 있는 여러 개의 숏이 모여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앞서 봤던 거리라는 공간에서 대화를 나누는 두 남녀 주인공이 등장하는 장면은 씬 1이 되고 그 안에 숏이 3개가 있는 것이죠. 장소가 변한 만큼 이제부터 나오는 장면들은 두 번째 씬의 숏들이 되는 겁니다. 씬 2에서는 매장에서 쇼핑을 본격적으로 즐기는 주인공들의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과연 총 몇 개의 숏들이 두 번째 씬에 있는지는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나게 쇼핑을 마친 비비안은 양손에 쇼핑백을 가득 든 채 거리로 나섭니다. 다시 실내에서 거리로 장소가 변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씬인 씬 3이 시작됩니다. 아름다운 자태를 지닌 새로운 모습의 비비안이 걸어오자 거리의 행인들은 그녀를 쳐다보기에 바쁘죠. 이어 씬 3의 두 번째 숏에서는 비비안이 전날 자신을 천대했던 명품 매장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장소가 실외에서 실내로 다시 바뀌지만 이 장면을 굳이 다른 씬으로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숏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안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비비안은 어제 자신을 천대했던 점원에게 당신이 큰 실수를 한 거라며 소심한 복수를 합니다. 이를 황당한 듯 바라보는 점원의 모습을 끝으로 영상의 장소는 이번에는 호텔 로비로 바뀝니다. 그렇죠. 화면이 확실하게 변화되고 공간도 바뀌었으니까 씬도 새롭게 붙여줍니다. 씬 4라고 불러도 좋고 아예 장소를 보다 명확하게 하기 위해 호텔 씬이라고 지어도 관계없습니다. 영상을 분석하는 자신만 알아보면 되니까요. 신데렐라처럼 변화된 모습의 비비안을 바라보는 호텔 지배인의 모습을 뒤로 한 채 비비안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아하게 객실로 올라갑니다. 기분 좋게 벨보이에게 팁도 주며 하루의 쇼핑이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쇼핑을 즐기는 비비안의 모습을 4개의 씬으로 보았는데요. 이제 씬보다 하나 더 큰 단위인 시퀀스로 묶어주는 일이 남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알아보았듯이 시퀀스는 하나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끝나는 시간 단위로서 이야기가 벌어지는 장소, 행동, 시간의 연속성을 가진 여러 개의 씬으로 이루어집니다. 앞서 보았던 쇼핑 씬들이 콜걸의 복장을 한 자신을 업신여기던 명품 매장 직원에게 상류층 여인으로 변모된 모습을 보여준다는 이야기의 시작점과 끝나는 종착점이 있는 신데렐라 스토리라인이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네 개의 씬들을 묶어 명품 샵 쇼핑 시퀀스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시퀀스에 어떤 이름을 붙이는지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얼마든지 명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이제 어느 정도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시죠? 알쓸영사 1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영화를 분석하고 연구하면서 보는 사람은 영화를 단지 오락으로서만 보는 사람들보다 훨씬 다양하고 효과적으로 여러 종류의 영화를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숏, 씬, 시퀀스를 구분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화를 분석하며 보는 논리적인 시선과 순수하게 즐기며 영화를 감상하는 감정적인 시선이 점점 융합되어 하나로 합쳐지는 순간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풍부한 예를 가지고 숏, 신, 시퀀스의 미학적 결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